최고의 성능과 뛰어난 가성비를 동시에 갖춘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 베이직북 16은 4코어 쿼드코어 N시리즈 프로세서와 8GB DDR4 램으로 빠른 작업 처리와 원활한 멀티태스킹이 가능하여 업무, 인강, 영상 편집까지 모두 무리 없이 수행할 수 있습니다.
Artlist.io.
16인치 광시야각 IPS 디스플레이는 선명한 화질과 넓은 시야각을 제공하며 슬림 베젤 디자인으로 세련된 외관을 자랑합니다. 가볍고 깔끔한 디자인의 화이트 컬러로 세련됨이 더해졌으며 부팅 속도도 빠르고 소음이 적어 쾌적한 사용 환경을 보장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가성비와 성능 모두에 만족하며 업무용으로 최적화된 실용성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